e스포츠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연봉이 좀 궁금합니다. 사무실에서 정말 게임을 해도 되나요? 선수들을 볼 기회도 많을까요?
오, 세상의 모든 게임 관련 직업을 꿈꾸는 분들께 버프를 드립니다. 버프가 필요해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e스포츠 취업, 너도 할 수 있어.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SBXG는 샌드박스 네트워크라는 MCN 회사의 자회사로 리브 샌드박스라는 프로 e스포츠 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 e스포츠를 바탕으로 다양한 온라인, 오프라인 사업을 전개하는 회사입니다. 어떻게 저를 아시고 이렇게 또 만나 뵙고 싶다고 하신 건가요?
제가 리브 샌드박스 팬이어서 대표님을 꼭 직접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사실 저희 팬이 아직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제가 e스포츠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계기가 19년도에 친구들이랑 롤파크에 가서 샌드박스 대 아프리카전을 직관을 갔었는데 이겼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e스포츠를 좋아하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 듣기로는 젠지 팬이라고 하시던데.
근데 낭만이 가득한 샌드박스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경기에서 받았던 것들과 치어풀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정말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건데요.
네.
네, 19년도에 제가 샌드박스 첫 직관을 갔을 때 그때 그렸던 치어풀입니다.
저희 팀이 어떻게 보면 제일 잘했을 전성기 시절이네요.
아닙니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오래된 걸 이렇게 갖고 계시네요.
네, 아무래도 첫 직관이었다 보니까 좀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아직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번에 직관 갔을 때 그렸던 치어풀인데요.
저 이거 방송에서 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지르 픽이 너무 낭만이 있었던 것 같아서 <laughs> 아무래도 팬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열심히 그려봤습니다.
그동안 그림 실력이 많이 느셨네요. 네. 너무 잘 그려주시고 이렇게 직접 가서 응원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정말 많은데 대표님이 현재 회사에서 하고 계신 업무는 어떤 일인가요?
네네. <laughs> 그냥 대표라는 일이 그렇지만 사실 회사에서 필요한 건 다 하는 것 같아요. 가장 많이 하는 건 아무래도 핵심적인 이제 비즈니스 기회들을 찾고 그 비즈니스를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회사가 갖고 있는 여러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결정을 하거나, 특히 외부에서 투자를 받아오거나 아니면 좋은 인재를 모셔오거나 이런 거에 많이 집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다른 애플리케이션 스타트업을 운영하셨던 걸로 아는데 어떻게 e스포츠 사업에 발을 들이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말씀하신 그대로 저는 어떻게 보면 대학교 창업으로 시작해서 계속 IT 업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에듀테크라고 불리는 이제 교육산업 쪽에도 있었고 AI 쪽에도 꽤 오래 있었고요. 근데 사실 제 어린 시절 꿈이 다 스포츠팀에서 일하는 거였어요. 제 어린 시절 스타리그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e스포츠의 팬이었고 게임도 정말 좋아하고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성장성 있는 스포츠 산업이 저는 e스포츠라고 생각했고, 자연스럽게 그 두 개의 교집합에서 선택할 수 있는 직군이 시장이 e스포츠였고요. 그래서 마침 또 이렇게 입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저 역시도 똑같이 입사를 해서 이렇게 대표가 되게 된 것 같습니다.
e스포츠 게임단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e스포츠 게임단이 하는 일이 궁금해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아주 뛰어난 크리에이터라고 생각하는 이제 프로게이머들을 도와서 이들이 최고의 실력을 내고 더 나아가서 실력뿐만 아니라 미디어나 마켓에서, 그러니까 시장에서 가치가 높아지도록 하는 걸 돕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들의 의식주부터 시작해서 미디어 활동, 메디컬 훈련 이런 것들을 도와서 그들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 돕고 있습니다.
제가 e스포츠 게임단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좀 현실적인 고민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네네. 네.
직원분들은 또 어떤 분이신지 궁금합니다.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한국의 e스포츠 기업이라고 하면 LCK에 참여하고 있는 아마 10개 기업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업들을 모두 제가 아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경향성을 봤을 때 저희 팀은 특이하거나 다양한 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들이 많습니다. 앨범 작업을 했던 분도 있고요. 종합 광고 대행사에서 뭐 광고 기획을 하거나 카피라이트를 하셨던 분도 있고요. 소비재 브랜드에서 뭐 리테일 쪽을 하셨던 분들도 있고요. IT 기업에서 컨설턴트를 하셨던 분도 있고요. 또 반대로 e스포츠 업에서만 20년 동안 근무하신 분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있고, 저희의 공감대는 같죠. 게임을 좋아하고 e스포츠를 좋아하고 이런 공감대는 같지만 전문성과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기술은 최대한 좀 겹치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e스포츠 게임단에서 일을 하면 사무실에서 정말 게임을 해도 되나요?
사실 이런 질문을 묻는 신입 면접자가 있다면 별로 그렇게 긍정적인 <laughs> 점수를 주진 않을 것 같은데, 자기 할 일을 완벽히 잘 한다면 뭐 회사에서 춤을 추든 뭐 노래를 부르든 뭐 아무 상관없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그건 있죠. 혼자 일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업무 시간 중에 뭔가 완전히 자기만의 취미를 즐기는 걸 막 이렇게 제가 장려하진 않고요. 저희는 뭐 틈만 있으면 같이 게임하고 게임에 관련된 이야기들 그리고 문화 활동들 훨씬 많이 하긴 하죠.
게임, 프로게임의 특성상 지는 날도 있고 이기는 날도 있잖아요.
그쵸.
그날마다 회사 분위기가 좀 다른가요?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기면 재충전이 좀 되는 것 같고요. 지면 뭐 다들 사실 말은 안 하죠. 특히 이제 선수단과 밀접하게 있는 분들은 더 이런 게 신경 쓰이고 할 테니까 어떻게 보면 없던 일처럼 그 시간이 마치 사라진 것처럼 정말 이제 내 팀이고 내가 소속되어 있고 내가 애착을 갖는 팀으로 이제 동기화가 되고 이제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감정 기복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전 느끼는 게 와, 정말 행복한 일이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스토리들을 매주 다양한, 어쩔 때는 하루 종일 경기가 다양한 종목에서 있을 때도 있거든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다 종목이다 보니까. 그리고 다행히 저희가 좀 잘 할 때가 많았던 것 같아서 계속 힘든 일이지만 계속 재충전하면서 용기를 얻어갈 수 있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e스포츠 게임단에서 일하면 선수들을 볼 기회도 많을까요?
네. 뭐 사실 이게 팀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이게 e스포츠 팀 특성상 사무직처럼 이제 실내에 있잖아요.
근데 또 숙식을 해결해야 되다 보니까 어떤 팀들은 일반 직원들과 아예 따로 분리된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저희도 사실 얼마 전까지는 그랬었는데 이번에 이제 하나의 사옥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선수단들도 있고 저희 직원들도 있고 해서 매일같이 마주치고 또 인사도 하고 항상 같이 생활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질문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보통 e스포츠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연봉이 좀 궁금합니다.
뭐 이것도 사실 뭐 직군이나 아니면 연차에 따라서 정말 다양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팀 기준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들을 모시다 보니까 유사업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좋은 <laughs> 조건을 제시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뭐 얼마를 받는다 이렇게 딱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봤을 때 산업에서 꽤 높은 축에 속하는 것 같다. 적어도 SBXG에 계신 분들은, 그리고 그런 만한 대우를 받은 분들만 모셔와서 또 좋은 대우를 해드리려고 노력한다. 뭐 그분들이 만족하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지금 외국어를 전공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혹시 e스포츠 업계에 취업하는데 좀 유리한 전공이 따로 있을까요?
e스포츠 업계뿐만 아니라 이제 전공이 중요한 시대는 많이 사라진 것 같긴 해요. 물론 너무 그게 잘 딱딱딱 맞아 들어가면 너무 좋겠지만, 어떤 경험을 했는가, 그 경험이 이제 정말 성장지향적으로 이 사람이 알아서 스스로 열심히 할 사람인가를 보는데 집중하는 것 같고요. 특별한 스킬이 필요한 직군 같은 경우는 학교나 뭐 학과보다는 실제 포트폴리오 같은 걸 더 보니까 사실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취준생의 입장에서 뭔가 e스포츠 업계에 취업하려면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을 듣고 싶거든요. 그 문장을 딱 하나로 요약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건가요?
사실 저도 진짜 많이 고민하는 것 중 하나예요. 스타트업이나 초기 회사는 사실 신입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거든요. 이 얘기를 당연히 별로 안 좋아하시겠지만, 왜냐면 생존이 위협받는 기업이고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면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에게 그나마 가진 리소스를 다 써서 생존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입들에게 우호적인 환경이 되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에 합류한 신입들이 있거든요. 오늘도 이제 인턴이었다가 처음으로 출근하는 또 직원이 한 분 계세요. 네, 무무님 보고 있습니까? 네. <laughs> 그러면 왜 그런 사람들을 우리 팀에 두려고 하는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부족한 스킬 세트이지만 분명히 자기만의 결을 갖고 있고, 그 결은 보통은 대부분 민정님하고 비슷하게 e스포츠를 너무 사랑하는 것에서 나오는 어떤 전문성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물론 e스포츠나 게임을 덜 좋아해도 상관없다고 했지만 세부적인 일로 들어가면 그걸 잘 알수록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많거든요. 그러면 실무단에서 분명히 e스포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필요해져요. 근데 아무래도 커리어를 오래 쌓은 분들보다는, 왜냐면 그건 또 다른 루트로 다른 고민을 많이 하셨어야 되니까 지금 현실 e스포츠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래도 새로 입사하시는 분들은 민정님처럼 정말 e스포츠를 막 매일 경기를 보고 어떤 별명이 있고 막 이런 걸 다 알잖아요. 어떤 게임이 인기가 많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분명히 그런 지점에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찾는 것 같다. 현재 e스포츠 흐름을 빠르게 캐치하고 그거를 팀에 전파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그러면 확실히 지금 e스포츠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아야겠죠. 두 번째는 확실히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란 걸 보여줘야겠죠. 솔직히 말하면 e스포츠의 근무 환경이 막 소위 말하는 워라밸이 뛰어난 환경은 아니에요. 선수들이나 경기들이 막 주말에도 많고 밤에도 많고, 근데 그거에 끌려다니기보다는 어쨌든 본인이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찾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근성과 투지에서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저는 그 두 가지가 있다면 모든 e스포츠 기업과 팀에서 찾는 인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반대로 얘기해서 이 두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갖추면 저는 충분히 모든 팀들이 탐내는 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되게 많이 해주셔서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표님 혹시 마지막 면접은 언제 보셨나요?
저요? 여기 입사하기 그러니까 한 1년 반, 2년 전에 본 것 같습니다.
면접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떨리긴 하는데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취준생들에게 SBXG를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e스포츠를 활용해서 정말 다양한 일을 해볼 수 있다. 저는 저희 선수단 관리 조직의 목표를 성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성적은 수단이라고 생각하고요. 궁극적 목표는 매우 미디어적 가치가 높은 선수 IP를 갖는 게 이제 직원들의 목표예요. 다양한 이 선수들을 활용한 미디어 활동들, 그리고 이들을 멋지게 보여줄 수 있고 이들을 선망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액션들, 이런 걸 고민하고 실행할 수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과 그리고 적성에 맞고 또 내가 좋아하는 e스포츠를 활용해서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다. 이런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혹시 뭔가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무슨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리그가 시작되고 선수를 구성한 이후에는 사실 코치와 선수들을 믿고 그냥 저도 할 수 있는 건 똑같아요. 그냥 기도하고 <laughs> 네, 맥주 먹으면서 그냥 기도하는 거고, 뭐 이미 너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도 뭐 너무 행복하고요. 뭐 지금은 사실 그냥 팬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했으면 좋겠다. 근데 설사 그렇지 않더라도 뭐 항상 응원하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끔 경기를 보다 보면 아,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막 이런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많죠. 뭐 저는 비록 티어가 높지 않지만 뭐 경기를 볼 때 팬의 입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대표님 혹시 롤 티어가 어디이신가요?
저는 플래티넘의 실력을 갖고 있는 골드였던 브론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왜 웃으시죠? 네.
<laughs>
진지한데?
당황스러우셨을 텐데 자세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 e스포츠 시장이라는 게 함부로 뭔가 뛰어들기 좀 두려운 시장이기도 하고 사실 취준생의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이 될 수도 있는데 확실히 SBXG가 보이는 여태까지 했던 일들을 보면 뭔가 SBXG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새로운 문화를 개척하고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취준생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으신 것 같나요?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e스포츠에 참여하고 싶고 내 커리어를 발전시키고 싶고 즐겁게 일하고 싶으면 저희 회사보다 좋은 회사는 없을 거다. 네, 그게 제 생각이라서 얼마든지 용기를 갖고 지원해 주시고 또 함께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현실 랭커 되기 프로젝트 버프가 필요해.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우선 LCK 팬이자 리브 샌드박스 팬으로서 대표님을 만나뵐 수 있어서 좋았고, 제가 대학교 4학년이라 진로 고민을 좀 진지하게 하고 있는 때인데 이렇게 직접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고 질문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어서 귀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이나 e스포츠 시장에 정말 이렇게 관심을 두고 있는 친구들이나 젊은 청년분들이 많을 텐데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저 스스로도 되게 유익했고 또 이 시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